젤리뽀님, 디바이스 사용해서 림프 마사지 하는 방법 영상 촬영하려고 해요. 집에 있는 다른 디바이스도 괜찮고 다른 세럼도 괜찮으니까 같이 사용해서 우리 함께 해봐요. 가장 큰 쓰레기통 profundus부터 열어줄게요. 터미누스까지, 최종 목적지까지 열어줍니다. 오른쪽도 똑같이 귀밑샘 profundus를 열어주세요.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횟수를 조금 더 하셔도 돼요. 심호흡이 절로 나올 때는 꼭 심호흡을 하세요. 턱 아래 두둑한 부분을 림프의 흐름대로 천천히, 압은 살살. 입술 아래, 입꼬리 끝에, 인중, 콧볼 옆에, 코 중간, 눈 아래 아주 천천히 힘은 더 빼고 눈 두덩이도 아주 살살, 눈썹 부분, 이마, 이마 중간 부분, 이마 제일 윗부분. 이제 모두 독소와 노폐물 갖가지 단백질 찌꺼기, 지방 찌꺼기 다 림프절을 지나서 제일 큰 profundus 도착하고 쭉 목선을 훑어서 최종 목적지까지 옵니다. Terminus. 심호흡이 절로 나오지요. 자, 이제는 오른쪽 합니다. 턱 아래 두둑히 뭉치는 부분.
콧볼요, 코 중앙 부분, 이 부분이 모공이 커요. 그래서 조금 더 해주고 지나가셔도 돼요. 눈 밑부분 아주 힘을 빼고 눈 바로 아래는 속도는 조금 더 천천히 하세요. 눈두덩이, 눈썹, 간 다음에 여기까지 왔지요. 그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쫙 훑어서 가서 목선 옆에 림프절 다다다다 붙은 곳을 지나 터미누스로 옵니다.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. Profundus 열어주고 중앙도 한번 열어주고 터미누스로. 중간중간 심호흡이 나오면 크게 하세요. 자, 이제 목 오른쪽 리프팅 점점 profundus까지. 오른손으로 하기 힘드시면 왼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쭉 끌고 가서 다시 타고 내려와서 터미누스로. 목 옆주름도 걱정되잖아요. 그럴 때는 아래부터 천천히 쭉 가서 profundus에서 만나서 또 목 옆선을 훑고 터미누스로. 오른쪽 목 할 때는 왼손으로 하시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아요. 천천히 하시고 또 옆에서 쭉 목선을 훑고 최종 목적지 터미누스로. 이 과정을 통해 림프는 모두 정화되어 이제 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들어갑니다. 젤리뽀님, 계속 진행되는 진동 소리 같이 들으셨지요? 어, 진동 없이 하는 버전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진동 원하시면 또 소리 들으시면서 하면 작동되고 있구나 하고 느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. 순환이 답이에요. 순환이 잘 돼야 얼굴의 선, 결, 톤이 모두 예뻐지면서 나이 들어갈수록 인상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예쁜 얼굴이 되니까 꼭 순환 마사지 잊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 버튼 꾹, 요것도 요것도 봐주세요.